네, 최고 행복한 네, 조하라 사모입니다. 제가 웃음을 안 갖다면 네, 지금 많이 아팠을 거예요. 건강이 최고죠. 근데 웃음은 왜 건강에 좋은가? 웃어서 뭐 치료되냐? 그런 게 아니고 웃으면 초긍정으로 변해요. 빨리 스트레스를 잠재울 수 있어요.
아멘.
네, 저도 방송 진행하면서 고소한데 동영상 찍어서 올렸더니 <laughs> 그런 어처구니 없는, 네, 그래서 와서 빌래요. 네, 별의별 그런 사역자들 만나가지고 그냥 그래도 하하하하 웃을 수밖에 없어요. 네, 주님께서 아시니까 먼 곳을 가서 촬영해 줬는데 그런 공격이 오더라고요.
아멘.
그래서 아, 멘토링 잘 되려니까 또 <laughs> 그러고서 한번 웃어버렸습니다.
아멘.
우리 어떤 상황이라도 한번 웃어버려야 돼요.
아멘.
자, <laughs> 자, 한 번 더 웃는데요. 다시 한번 시작. 네, 방송 진행하면서 네, 많은 일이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올해 잘 되려고 사단 공격도 있구나. 그래서 감사했습니다.
아멘.
엄청났어요. 일주일 동안 별일도 아닌데도 와, 엄청나서 다는 말씀 못 드리고 <laughs> 기도 많이 부탁합니다. 네, 조아라가 잘 나가니까 또 네, 그런 네, 죄송해요. 네, 아직은 뭐 잘 나가는 것도 아니지만 여러분 제가 간증 좀 할게요. 그죠? 왜냐하면 어머니 돌아가셔서 잠깐만 우리 어머니가 저를 낳아주셨는데 너무 감사했어요. 어머니! 그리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어서, 그리고 또 조그맣고 귀엽게 낳아주셔서 어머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울다가 웃고 왔어요. 저는 우리 애들한테도 그래요. 나는 웃다가 웃으며 천국 가니까 장례식도 잔치 축제를 해달라고 유언을 남길 거예요. 우리가 웃음으로 시작할 때 웃음, 중간에 웃음, 마지막 웃음, 우리가 웃으면서 내 사명 감당하면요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. 어떤 사단의 공격도 웃으면 네, 물리칠 수 있습니다. 기가 막힌 웅덩이에 빠져도 네, 웃으면 승리가 자, 박장대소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요. 공격 당해도 감사. 왜냐하면 할라 하니까 그런 거 공격도 받는구나. 아무것도 안 하면 공격 받을 필요 없어. 그죠? 네, 우리가 어떤 공격이 사단의 공격이 와도 웃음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. 박장대소 준비합니다. 박장대소 준비! 아자! 박장대소 시작! 오, 네, 웃음 폭탄 한번 날리고, 아, 기가 막혀서 내가 <laughs> 울다가 웃다가, 네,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자, 네, 웃음 폭탄이에요. 자, 아자아자, 팍, 으라차차, 팍 하면서 자기에게 용기를 주세요. 웃음은 나에게 용기였어요. 그리고 힘내라는 내 안에서 그런 울부짖음이 많았어요. 그동안 힘든 것도 팍 웃었더니 빵! 마귀 사탄은 빵 녹다운 시켰습니다. <laughs> 웃음 한바탕으로 승리했어요. 주님의 은혜입니다. 자, 박장대소 준비하면 아자합니다. 박장대소 준비! 아자! 박장대소 시작! 아하하하하! 자, 아자아자 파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. 아자아자아자 파! 우라차차차차 파! 옆에 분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. 할렐루야. 네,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